안녕하세요. 만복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보실 매물은 충남 아산시 신창면에 위치한 축사입니다. 사슴농장이에요. 팔십 두 사육할 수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삼천구백구십팔 점 칠 제곱미터로 천이백십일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이천삼백팔십 제곱미터로 칠백이십일 평이며 그중 축사 면적은 천삼백이십 제곱미터로 사백 평입니다. 퇴비사 면적은 백십이 제곱미터로 사십 평입니다. 통로 면적은 오백이십팔 제곱미터로 백육십 평입니다. 창고 면적은 사백이십 제곱미터로 백이십칠 평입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공실이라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식수원은 지하수 한 개 있습니다. 사용승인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오일로 신축 축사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의 매매가는 구억 오천만 원이며 축사, 축사부지, 창고, 지하수가 매매가에 포함됩니다. 매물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하시거나 부동산 오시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